배틀로봇 제삼 라운드 흑룡 대 트라이던트.
삼 라운드 경기 시작합니다.
아, 네. 빠르게 전진하고 있는 트라이던트.
아, 트라이던트
이야.
트라이던트 오늘 굉장히 네, 돌진하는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어요.
시작하자마자 네. 자, 아까 공격.
사실은 지금 트라이던트의
어!
바퀴 쪽을 노립니다.
이동형 바퀴, 네, 그걸 조심해야 되죠.
자, 자, 지금 뭐가 뭐가 많이 파편이
떨어져 나갔죠?
네.
튀었는데, 자, 어느 쪽?
네, 아직까지는 그 이동형 그 바퀴에는 문제가 없어서, 아, 파- 타이어가 파손됐나요?
계속 갈고 있습니다.
트라이던트의 오른쪽 주 바퀴가 지금 펑크가 난 상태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네.
아, 예, 오른쪽이죠?
자,
네, 이동에는 아직까지 큰 문제는 없지만 사실 기동성은 좀,
자, 활동하고 있는 트라이던트.
조종력, 어, 위험했습니다.
자, 만반의 준비를 하고 나온 흑룡.
네, 함정을 피해서, 네, 함정을 피해서 다시 나왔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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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라운드 경기.
자, 뭔가 기다리는 듯한 모습인데요.
자,
네, 큰,
자, 다시 한번 측면 공격!
약간 자, 바퀴에 파손을 입고 뒤뚱뒤뚱 거리지만, 자, 기회를 노리고 있는 트라이던트.
아, 뭔가 놓쳤어요.
아래쪽 공격하는 흑룡. 자, 이, 저, 어!
어, 뒤로
흑룡이 다 빠져나왔어요.
빠져나왔습니다. 어, 위험했어요.
이야, 예, 기사회생입니다.
자, 흑룡.
아직까지는 아, 건재한 트라이던트. 아, 그게 아니고요. 보조 바퀴를 움직이는 그 벨트입니다.
아, 벨트 부위가
앞쪽에 있는, 예, 보조 바퀴.
그거 맞아,
빠졌군요.
네네네.
네.
보조 바퀴를 구동시키는 벨트가 빠졌고요.
자!
자, 이제 완전히 함정으로 밀어 넣을 일만 남은 것 같은데요.
어, 계속해서 유리한 위치를.
자,
흑룡이요, 이 라운드와 마찬가지로 이 바퀴를 노리는 전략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회전 무기가 수직이 아니고 지금 수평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예, 타격을 줄 수 있는 범위가 상당히 넓거든요.
자, 네. 자, 트라이던트 기권을 선언을 하네요.